안녕하세요. 보은정직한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옥천군 청산면 소재에 있는 상가 건물을 하나 소개하러 왔습니다. 생선국수하고 어죽 이런 것들이 유명한 고장입니다. 1년에 한 번씩 축제도 열리는 고장이고요. 청산면 소재지에 있는 중앙통로 옆입니다. 예, 넓은 주차장도 앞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항토 5일장이 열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항상 붐비고, 예, 항토 음식을 구경할 수 있고 농산물 같은 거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항토 5일장이 열리는데 이 동네는 어쨌든 앞에 큰 하천이 있습니다. 보청천이나 하천이 있어 가지고 생선국수, 어죽이 유명한 고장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건물은 53평입니다. 대지 면적이 53평이고 건물은 36평, 연면적이 60평 되는 2층 건물입니다. 예, 2층에는 가정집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1층은 상가, 식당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조금은 이제 손님이 조금 덜하다 그럽니다. 근데 이거 위치 좋고 자리 좋고 건물 좋은 이 자리를 왜 팔고 가시냐 했더니 경남으로 딸네 집으로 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놓으신 물건입니다. 자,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배추도 이렇게 몇 포기 심어놨고요. 아, 참고로 요 앞에 신호등 있는데 거기가 바로 지나면은 보청천입니다. 넓은 하천이 나오고, 예, 거기서 운동도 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맑은 물들도 볼 수 있고 사계절 다 볼 수 있습니다. 다슬기도 유명해가지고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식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깥에 외관만 봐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정리정돈 잘 돼 있고, 예, 아주 좋네요. 그래서 생선국수 이런 게 아니고 다른 용도로 다른 식당으로 하시려고 중국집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우에 유명한 그 체인점 중국집이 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잘 되고 있고 생선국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은 지금 경남으로 가신다고 해서 내려온 거지 장사는 잘 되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기술 전수도 어느 정도까지는 해 주신다고 그럽니다. 자, 테이블이 17개입니다. 17개. 예, 17개고 식당은 어쨌든 36평입니다. 예, 여기서도 이제 바깥에 잘 보이고 아주 그냥 노란자리입니다. 노란자리. 예, 식당 자리가. 예, 테이블 17개. 어느 정도 단체 손님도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의 식당입니다. 요 계산대 있고요. 냉장고 있고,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주방도 깔끔하면서 깨끗합니다. 정리정돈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시설물은 그대로 인수인계 하는 거라, 예, 뭐 몸만 오셔서 어떻게 영업을 하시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매년 가을에 생선국수 축제가 열리는 청산면 소재지 중앙 통로에 있는 식당입니다. 자, 여기 화장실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도 손님을 맞이할 수 있게끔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합이 17개의 테이블이 있고요. 에어컨, 냉장고 다 있고, 예. 아주 여기도 뭐 더 이상 저건 할 건 없습니다. 뭐 새로 이거 뭐 수리하거나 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너무 깨끗하고 참 좋습니다. 예. 어느 종류의 식당이 들어와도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전부 다 앉아서 이렇게 테이블 위에 앉아서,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의자들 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중국집 같은 거 해도 되고 다른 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습니다. 인테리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손댈 것이 없습니다. 손댈 것이 너무나 좋고 좋은 위치, 청산면 소재지 노란자이 한복판에 5일장이, 항토 5일장이 열리는 곳에 있는 식당입니다. 예, 이런 곳에서 장사를 하시면은 장사가 너무 잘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는 사정이 있어서 가게를 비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항토 5일장이 열리는 중앙통로, 예, 제일 좋은 자리. 그리고 큰 도로, 지방도로, 국도도 있고요. 조금만 더 가면은 넓은 하천, 보청천이 보이는 그런 곳에 있는 여기가 건물입니다. 건물 토지 면적은 53평, 예, 36평에 총 연면적이 60평입니다. 너무 좋은 곳을 소개하는 것 같고요. 너무 좋습니다. 건물 위치가. 자, 2층으로 가서 살림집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이제 넓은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청산면 소재지가 한눈에 다 보이는 그런 곳에 있습니다. 저 뒤, 면 소재지 뒤에 있는 백운산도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이고요. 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2개, 화장실 하나. 예, 방 2개, 화장실 하나고, 여기가 제법 넓습니다. 공간이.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밑에 식당하고 똑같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손댈 곳 하나 없습니다. 하나 없고요. 방 2개에 화장실 하나, 그렇게 되어 있고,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입니다. 가스 보일러 깔끔합니다. 예, 바로 입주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혀 무리가 없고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 천장이 답답함이 싫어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천장을 아주 높게 해놨다 그러는데, 예, 여기가 이제 방 한 개짜리고요. 예, 옷이 많이 들어앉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예, 침대방 있고요. 예, 여기도 깔끔하게 아주 깨끗합니다. 예, 아주 좋고, 여기 화장실. 이렇게 해서 방 2개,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넓은 거실, 예, 주방이 있고요. 예, 거실을 보시면은 상당히 넓고 좋습니다. 천장도 높고 편백나무로 뒷 마무리를 해놓은 주택입니다. 그래서 1층은 식당으로 사용하고 2층은 주거기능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이런데 음식에 대해서 실력자 이런 분들 오셔가지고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하시면 위치가 원체 좋아서 장사도 잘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노란 자리에 있는 건물과 건물 1층은 식당, 2층은 주택입니다. 너무나 좋은 물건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옥천군 청산면 소재 면소재지 앞 노란자리 제일 좋은 자리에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청산 읍내가 면소재지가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위치. 예, 아주 좋은 물건을 오늘 소개 하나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